제목 내 백성을 위로하라. 묵상 말씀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11절. 이사야서 40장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들의 위로. 너희 하나님이 말하노라. 너희는 위로하라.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위로하면서 예루살렘에게 말하며 그녀에게 외치되 예루살렘의 싸움은 끝났고 그녀의 불법은 용서되었나니 그녀가 자기의 모든 죄로 인하여 주의 손에서 두 배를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기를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을 위해 큰 길을 곧게 만들라. 모든 골짜기가 돋우어지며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구부러진 곳이 곧게 되며 험한 곳이 평탄하게 될 것이요. 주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함께 그것을 보리라. 주의 입이 그것을 말씀하셨느니라. 그 소리가 이르되 외치라 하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매 모든 육체는 풀이요 육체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니 이는 주의 영이 그것 위에 불기 때문이라. 참으로 백성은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서리라 하라. 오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시온이여, 너는 높은 산으로 올라가라. 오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예루살렘이여, 힘써 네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도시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더불어 임하실 것이요 그분의 팔이 그분을 위하여 다스리리라. 보라, 그분의 보상이 그분께 있고 그분의 일이 그분 앞에 있도다. 그분께서는 목자같이 자기 양떼를 먹이시고 어린 양들을 자기 팔로 모아 품에 안아 옮기시며 어린 것들과 함께하는 어미들을 부드럽게 인도하시리로다. 새길 말씀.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사야 40장 2절. 오늘 찬송 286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누구나 고난을 겪고 오랜 기간 고생을 한 이후에 그 고생에 대해서 위로하는 말을 들으면 마음에 큰 격려와 힘이 됩니다. 사람의 말에도 이렇게 위로가 되는데 그 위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라면 그 강도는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사야 40장은 이사야의 두 번째 부분이 시작하는 장이기도 합니다. 1장에서 39장까지의 내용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의 위로의 메시지들이 선포됩니다. 아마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바벨론 포로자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광야에 하나님께서 큰 길을 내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거친 곳을 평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집니다. 주님의 입김에 의해 시들어지는 풀과 같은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인해 그들은 회복을 받습니다. 포로 생활의 서름과 본토에 대한 그리움에 사무쳐 있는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는 상실감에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주님의 말씀은 더할 수 없는 큰 은혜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실패를 경험하고 망연자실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반복되는 죄를 짓고 낙망하고 있을 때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자비와 위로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OP 실천. 실패와 두려움에 낙망하고 넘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위로의 손길을 내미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귀 기울입시다. OP 묵상, 공동체의 무릎 기도, 공동체 내에 상실감에 빠진 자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느껴지게 하소서. 가족의 마음 묵상, 가족 내에 갈등이 있다면 주님의 성품이 가정을 통해 드러나게 하소서. 나의 두손 묵상, 일상에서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